찬송가 27장입니다. 찬송가 27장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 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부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28장 찬양하겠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28장입니다. 28장 <clears throat> 찬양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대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멘.
예, 스가랴서 말씀 보겠습니다. 스가랴서 14장 16절에서 21절입니다. 스가랴서 14장 16절에서 21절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며 나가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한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할 것인지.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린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난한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시간 성가대 찬양 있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아멘. 오늘 스가랴서 마지막 부분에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마지막에 주신 그 약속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등장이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만왕의 왕이 누구시죠? 스가랴서에 나오는 이 만왕의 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스가랴서가 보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계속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계속 말씀하시는, 앞으로 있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말씀이 바로 이 스가랴서에 굉장히 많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가 되게 중요해요. 메시아적인 그 메시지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말씀서가 바로 스가랴서입니다. 원래 구약은 경계라는 게 있어요. 경계가 뭐냐면 예배에 대한 경계. 그러니까 예배도요, 다 드릴 수 없고 선택받은 자만이 드릴 수가 있었고, 또 지성소도, 그러니까 예전에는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성전의 안에 있는 그 안은 누구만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까? 바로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구약의 예배는 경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고, 또 선택받은 자만이 그 손을 씻고 각을 뜨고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 바로 구약의 예배입니다. 또 모든 사람이 또 하나님 앞에 믿은 것이 아니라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심으로 한 기독교 공동체였고, 또 모든 기기도 다 구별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그 제물 같은 경우 이런 거는 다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 기기로만 드릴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규격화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거는 절대 쓰면 안 되고 먹으면 안 되고 무엇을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되게 잘 읽고 하시는 분들은 구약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지키려고 그래요. 왜 그러면 구약이 있는 말씀들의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서 다 지키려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경계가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가 있게 되었고, 모든 물품에 상관없이 우리가 이것으로도 예배드리고 저것으로도 예배드릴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경계가 없어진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휘장이 찢어졌고 그 경계를 다 무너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무엇을 지켜야 돼요? 원래 하나님 말씀대로 했다면 오늘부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삼겹살도 먹으면 안 되고, 왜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고 했으니까. 또 오징어도 먹으면 안 돼요. 다 제가 좋아하는 것만 있는데 오징어도 먹으면 안 되고 비늘 없는 거 먹으면 안 돼요. 연체동물, 우리 혹시나 회센터 가서 스키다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해삼, 멍게, 오징어, 낙지, 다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저번에 어떤 해삼 좋아했다가니 해삼만 이만큼 주셔가지고 그냥 해삼만 열심히 먹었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 거 먹으면 안 돼요. 왜 저주받은 거라고 먹으면 안 되죠. 저기다가 또 우리 하여튼 먹지 말아야 할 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구약의 율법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모든 경계가 다 사라져서 결국에는 우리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거 딱 두 가지만 지키면 우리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누린다는 것. 그것이 바로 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소망을 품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이 구약의 예배를 드리고 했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10번 드렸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는 거고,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이걸 드렸으니까 이걸 해주시는 거고, 이건 구약의 예배의 율법이에요. 그리고 내가 잘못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저주 내리시는 거고, 이거는 구약의 율법이에요. 그렇지만 지금의 예배는 어떤 예배예요? 그런 경계가 없는 겁니다. 내가 잘하든 못하든 하나님은 날 사랑하시는 거고, 내가 100원을 드리던 10억을 드리던 그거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거고, 내가 어떤 죄를 졌어도 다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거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진 바로 경계 없는 예배, 경계 없는 사랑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스가랴서는 오늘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모든 경계를 무너뜨렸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말씀 보면 예루살렘을 치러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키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괴롭히던 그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그 경계를 무너뜨리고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유다 백성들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구약의 예배는 어떤 예배였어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그것이 엄격한 구분이라 그 사람들은 다 저주의 대상, 그리고 괴롭힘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랑을 받은 대상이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런 구별 없이 이 사람도 사랑하시고 괴롭혔던 사람도 사랑하시고 괴롭힘 당한 사람도 사랑하셔서 결국에는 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토록 모든 자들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내 죄가 어떻든, 내 모습이 어떻든, 주의 어떤 모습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우리에게 향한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내 모습이 오늘 어떠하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어제까지 예배를 잘 안 드렸어도 오늘부터 잘 드리면 되는 거고, 내가 지금까지 어떤 모습이든 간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어제까지 기도를 잘 못했어도 오늘부터 하면 되는 거고, 또 오늘 어제까지 내가 어떤 모습이든 간에 하나님은 지금부터의 내 모습을 또 지금도 사랑하시는구나. 이게 바로 이 예배 가운데 나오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읽었지만 제가 말씀해 보면 뭐 주발, 솥, 20절, 21절에 주발, 뭐 솥 이런 게 있어요. 이것도 솥이 있으면 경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드릴 기기들은, 제사를 드릴 기기들은 엄격한 구분이 있습니다. 정결한 것만 드려야 돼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그 솥의 구분도 없어진 거예요. 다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이 솥이 초라해 보이던, 이 솥이 질그릇이던, 이 솥이 금그릇이던, 금수저던 흙수저던 다 상관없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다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오심으로 그 모든 경계를 무너뜨리고 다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도 계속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시는 거예요. 내 모습이 어떠하다, 내 상황이 어떠하다, 내 기도 제목이 어떠하다, 그것에 우리가 볼 때 스스로 판단해서 아, 이 정도만 들어주시겠지, 다 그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어떻게 합니까? 오늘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계속 기도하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모든 경계를 무너뜨려 주셨다. 그 사실을 오늘도 믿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늘 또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 다음에 이것도 17절의 말씀이고, 그 다음에 18절에는 하나님이 또 말씀하세요. 애굽 사람이나 18절에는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자 할 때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똑같아요. 구약에 보면 비내림도 애굽 족속이 오는데 그들의 죄악이 너무나 마음에 안 들어. 하나님 앞에 계속 서지 않는 이방 민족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비내림을 주지 않는다. 비를 안 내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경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있었던 그 하나님 앞에 제대로 못한 사람들에게는 비를 안 내려주시는 거예요. 비를 안 내린다는 건 뭡니까? 가뭄이 들고 먹을 것조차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똑바로 하지 않으면 다 죄 받는다, 혼난다, 이런 말씀이에요. 비도 안 주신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모든 비 내림이 우리 모든 사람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이고, 내가 경계가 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는 적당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이루어지시는 사랑을 자꾸 말씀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 구약의 예배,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저주받고 심판받는다. 계속 그런 메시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거는 구약 시대 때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기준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경계를 무너뜨려 주시고 모든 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어느 모습이든 하나님 앞에 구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넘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래, 하나님은 나의 경계를 다 무너뜨려 주셨지. 그래, 내가 스스로 경계를 내는 거는 내 잘못이야. 이건 잘못된 생각이야. 계속 하나님은 다 사랑하는 거야. 내가 어떤 분은 그러대요. 아, 내가 지금까지 보니까 하나님 앞에 똑바로 하지 못해서 아유, 기도해봤자 들어주시겠어요? 그건 다 구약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어제까지 내가 그랬던 그건 중요치 않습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제까지 아무것도 안 했어도 그렇다고 앞으로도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에요. 계속 이제부터 하면 되는 거예요. 깨달음이 왔을 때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경계를 무너뜨리신 하나님을 오늘 찬양하며 나가시는 우리 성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허물의 경계, 우리의 죄의 경계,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율법적 경계를 다 무너뜨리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그냥 오직 우리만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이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며 내 모습이 지금까지 어땠던 그것에 연연하지 않고 오늘부터 주님을 더 바라보며 기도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아픔으로 인해 병원에서 정말 여러 가지 하나님 회복과 치유를 기다리고 계시는 성도님 계십니다. 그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치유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회복의 역사를 함께 해주셔서 모든 병마가 떠나가고 모든 회복이 일어나 하나님 앞에 다시 함께 예배하는 놀라운 메마름이 회복되어지는 기적으로 오늘 한 분 한 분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치유의 광선이 그분 한 분 한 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것저것 삶 속에 많은 일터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이곳에서 저곳에서 그 일들을 감당합니다. 하나님 지혜와 지식을 주시고 체력을 주셔서 그 모든 것들 승리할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모든 사업 가운데 하나님 기도하는 성도님들 계십니다. 그 기도 제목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문을 열어주시고 오늘 거래하는 모든 것들이 열려지는 하나님 놀라운 축복을 함께 주시옵소서. 대학의 입시와 학업의 결과를 기다리는 취업의 결과를 기다리는 그 성도님들 가정 가운데 놀라운 역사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 안에 좋은 결과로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시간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